저는 메르세데스 벤츠 빠입니다.
아니 근데 사실 저는 발판이 좀 너무 작지 않나?
까는 거예요?
BMW처럼
BMW처럼이라니.
2열에는 제 생각엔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 GV70
이 차량 먼저 리뷰했다고. 차볼게요. 박재민이 돌아왔습니다. 드디어 BMW
한판 승부.
X7, X1, X4, X, M, X3, X6 파헤쳐 보겠습니다. 데리고 오고 약간 공간이 있네요. 자, 2열에 탔습니다.
그건 어때요? 공간성?
어후, 말해 뭐해.
넓어요?
뭐 압도적이에요.
그치. 왜냐면 지금 1열이 형 B pillar 뒤로 와 있거든요.
네.
근데도 불구하고 형의 그 주먹이 몇 개나 들어가요?
어후, 뭐 2개 반? 2개 반 정도 들어가고 앉아볼 필요도 없이 맨 뒤로 해보자. 아, 요 정도?
이렇게 하면 앞열은 어떻게 돼 있냐?
이거는
야, 이건
야, 앞면은 거의 뭐 누워서 가라는 거야? 제가 지금 엉덩이를 빼볼게요. 엉덩이 빼서 여기 뒤에 기대볼게요. 겨우 무릎이 닿습니다.
겨우.
지금 엉덩이를 붙이면 그래도 주먹 하나가 들어가고 남아요.
근데 이거 형 내가 진짜 특이한 건 ISOFIX가 되게 특이하게 있더라고요.
요거 ISOFIX는 커버형도 통 커버형. 야, 난 이거 너무 좋다.
한번 그럼 ISOFIX에다가 꼽아볼까요?
아, 이런 부분 좋다. 자, 차가 워낙 넓으니까 사실 뭐 이거 뭐 해야 되나 싶다. 그냥 넣습니다. 끝.
끝났어요?
끝났어.
아, 미리 맞춰놓고 한 거 아니에요?
아니야, 그냥 끝났어. 이거.
다시 해봐요.
아, 참나. 사람 못 믿네 이거. 덮개만 열면 요거는 그냥 끝. <laughs> 이게 너무 너무 빨리 들어가 버려서 내가 당황했다. 끝이에요. 이렇게 넣으면.
야, 이거는 특히나 이게 LX라서 공간이나 이런 거는 뭐
아, 근데 잠깐만. 요게 좀 있다.
뭐야?
아, 차가 너무 좋다 보니까 이런 게 또 있을 수가 있구나.
뭐가 문제예요? 어떤 거?
애가 불편하겠어.
남아서?
남아. 너무 많이 남는다. 이거는 생각하지 못한, 여태까지 우리가 이 정도로 좌방이 컸던 차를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 너무 넓다 보니까 애 다리가 여기 걸리겠네. 아, 생각지 못했다.
생각지 못한.
이 좌방이 크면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겠구나.
근데 이렇게 되면 우리가 그 베이스를 쓰는 피파넥스트는 문제가 크게 없지 않을까요?
꼽아봅시다.
덮개를 열고 넣으면 되는데 이제 끝났죠. 근데 이 차량의 지금 한 가지 특징을 찾았습니다. 좌방에 그대로 밀어서는 안 들어가.
아, 그러면요?
세워서 놔야 돼.
아,
그래서 카시트가 좀 무겁다, 내 카시트가 좀 무거운 카시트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넣을 때 힘들 수도 있겠어요. 약간 이 상태에서 그냥 들어가면 좌방에서 밀면 안 들어간다. 어떻게? 세워서 닦아서 내려놓는다. 자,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 아이, 뭐 말해 뭐해. 너무 남지. 아, 이거 엄청 넓네. 다만 걱정인 건 여전히 여기가 좀 어둡다. 이 안에 딱 봤을 때 우리 아이들이 조금 어두운 상태에서 차량에 뭐 1시간이고 2시간이고 있어야 될 수도 있겠다라는 조금의 광량의 채광의 아쉬움은 남긴 합니다.
오늘 무슨 카시트 꼽으실 건가요?
오늘은 뭐 당연히 뉴나의 토들 넥스트.
오늘 유나에서 시트가 블랙 시트라고 하니까 이거 색깔 또 보내주신 거예요.
아, 이거 보내주신 거야 이거? 그 색깔이 달라졌어. 아, 뉴나 토들 넥스트 카시트는 특징이 베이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 베이스를 먼저 ISOFIX에 꽂으면 이 위에 바구니 카시트 혹은 아이 카시트, 회전형 카시트까지 여러 개를 번갈아 가면서 끼울 수가 있어요.
오늘 보니까 X7의 이 ISOFIX 규격이 진짜 이거 아, 나도 꼽을 수 있겠다.
자, 꼽아 보겠습니다. 자, 이제 꽂을 때는 자, 이 다리를 기역자 다리를 펴고 이거는 그냥 뭐 보여드릴까요? 재밌게 그냥 스르르르 끝.
네. 들어갔어요? 아, 그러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누르고 보면 끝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자, 여기 지금 아무것도 없죠. 다리 폈는데 빨간색이야. 이게 세 개에다가 초록색이 들어와야 됩니다. 이거는 뭐냐 하면 이 다리가 밑에까지 가서 충분히 받쳐주고 있느냐. 초록색 바뀌었죠. 자, 초록색 들어왔고, 그냥 꼽아볼까요? 카시트를? 자, 꼽아보겠습니다.
그죠? 아, 그러네. 확실히 밝은색 주신 이유가 있네.
확 튄다. 이거 약간 뭔가 그런 약간 스포트라이트 받은 느낌이다.
그러니까 돌릴 수도 있죠, 이제.
돌릴 수 있죠.
자, 돌리는 건 여기는 이 버튼 하나로, 반대쪽에도 똑같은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어린아이, 15개월 이전까지 어린아이는 반드시 뒤를 돌아보게 해서 눕힐 수도 있고요, 세울 수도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버튼만 누르면 돕니다. 자, 이 상태에서도 역시 세울 수 있고요. 자, 일단 지금 2열 같은 경우는 가장 맨 뒤로 밀었거든요. 3열에는 사람이 지금 거의 못 앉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면 1열에 사람이 앉았을 때 2열에 카시트를 꼽은 이 공간이 얼마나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1열을 가장 맨 뒤로 밀어낸 상태거든요.
공간이라고 할 수가 없어.
아니지. 충분하지.
애기가 앉긴 힘들지.
갓난아기면 상관이 없지.
아, 그치. 그건 근데 다리가 이제 좀 나오는 친구들이면.
예. 그렇지. 다리가 나오는 친구들이 정도 되려면 기본적으로 두 돌 정도는 넘으면 요렇게는 앉기가 쉽지가 않고, 이 카시트는 맥시멈 18kg 그리고 신장 105cm까지가 허용되는 카시트입니다. 그러니까 대충 한 두세 돌 정도가 되면 이 카시트 못 쓰고 이제 다음 걸로 넘어가야 돼요. 주니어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베이스 없고 이게 훨씬 더 뒤로 밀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X7에서 내 카시트를 꼽고 다닌다라고 했을 때는 카시트의 종류마다 다를 수는 있겠지만 뉴나를 꽂았을 때는 공간감은 충분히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우리 아이도 만족할지 ISOFIX에다가 한번 카시트를 꼽아볼까요?
그래 보시죠. 일단 ISOFIX 한번 봐보겠습니다. ISOFIX를 보시면 이렇게 커버형이 들어가 있죠. 그런데 이 커버형은 여기에 경첩 커버형입니다. 아, 보이시죠? 이렇게 없어질 가능성이 전혀 없게 툭 올라가고 여기도 툭 올라가는 형태. 야, 이거 굉장히 쉬울 것 같은데? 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깜짝이야. 와, 스쳤는데 껴졌어. 깜짝이야. 아, 야, 이거 너무한다, 이거. 자, 한번 가볼게요.
껴졌네.
난이도 0개. 일단 좌방 위치하고 좌방의 이 기울기와 높이, 그 다음에 ISOFIX의 높이가 정확하게 맞아떨어진 거지. 피파넥스트를 올려보고, 그러면 자, 공간 한번 봐볼게요. 야, 근데 이 정도면 박재민이 약간 불편하게 타야 하는 그 정도 포지션이 되면 2열에서 공간은 어느 정도 나온다.
긴장되네요.
네. 자, 일단 지금 ISOFIX가 여기도 이제 커버가 있습니다. 커버가 있고, 아, 요거 좀 편하다. 자, 이제 한번 꽂아 볼게요. 자, 레카로 들어가라. 아, 들어갔어요. 그리고 레카로는 아시겠지만 이렇게 밀면 밀착이 됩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게 ISOFIX의 브라켓 높이가 조금 안 맞는 차들은 꽂을 때 생각보다 불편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ISOFIX 위치나 이 밑에 이 카시트의 어떤 평탄함은 카시트 꽂기는 되게 적당한 것 같고, 궁금한 건 이 차가 높지 않다 그랬잖아요. 이걸 세웠을 때 높이가 어느 정도 확보되는지 좀 궁금했거든요. 아, 오, 오호, 오, 그런 건 있어요. 확실히 카시트를 꽂았을 때 엄청나게 넓은 차는 아닙니다. 왜? X5니까. 이거는 막 엄청나게 커가지고 막 누가 타도 막 남아 돌고 그런 차가 아니라 범용성이 높고 실용성이 높은 차이기 때문에 카시트를 꽂았을 때 엄청 넓은 공간이 남진 않아요. 자, 그게 좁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좁다는 의미는 아니고 이걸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문을 닫아 볼게요. 보면 아시겠지만 여기 옆에 공간이 엄청나게 많이 남진 않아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땐 이건 선택의 포인트인 것 같아요. 좀 엄청나게 넓은 차를 타고 싶다? 아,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카시트를 꽂았을 때 오히려 되게 안락함을 받을 수 있는 크기의 차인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확실히 구매를 하실 때 아, 오히려 이런 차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훨씬 좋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카시트 꼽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저의 둘째가 실제로 사용하는 토들 넥스트.
토들 넥스트.
자, 이제 베이스부터 넣어보겠습니다. 감사하게도 시각적인 난이도는 별 반 개. 왜냐? 여기 ISOFIX 버튼도 아니고 커버가 있습니다. 여기 그냥 정확하게 여기 넣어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보면 아시겠지만 뽑는 커버를 따로 보관해야 되는 분리형 커버가 아니고 밀어 넣으면 자동적으로 스프링에 의해서 오픈이 되고 개폐가 자동적으로 되는, 이거는 진짜 최고다. 와, 이렇게 막 옆에 사람하고 막 얘기하다가 그래요.
잠깐만.
그래서 첫째 데리고 오고
꼽혔다.
Wow, so amazing!
진짜 대박이다. 나 여태까지 차볼게요 38대 중에 이게 제일 편해.
설 PD의 말에 저는 단 1도 토를 달지 않겠습니다.
진짜 편하죠. X4가 반전 매력이 있네. 밖에는 엄청 까였는데.
와, 야, 나 지금 뭐 할 말을 잃었어. 패밀리카로서 이것만큼 좋은 장점이 있을까? 플랫 시트에 ISOFIX 이렇게 편한, 와. 자, 나 안 보고 할게.
안 보간다고?
자, 안 보고. 자, 눈 감았어요. 만약에 안 보고도 이게 들어갈 수 있다면 정말 최고인 거다. 이렇게. <laughs> 나 느낌으로 알았어, 들어갔다는 걸. 나 눈 감은 거 찍혔어? 와, 근데 너무 충격이다. 우리가 사실 오늘 BMW한테 미안하지만 X4를 상당히 지금 저희가 박하게 평가를 했잖아요.
아니 그냥 안 좋은 거죠. 우리가 박하게 평가한 게 아니라 안 좋은 거지.
좀 아쉽다, 이질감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와, 실내에서 이거만큼 완벽한 차, 이건 솔직히 할 말이 없다. 그다음에 자, 일단 자, 돌려서, 자, 일단은 저희가 1열을 지금 극단적으로 앞으로 밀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성인이 앉았을 때, 제가 직접 앉아보겠습니다. 제가 앉았을 때 2열에 우리 아이에게는 어느 정도의 공간이 확보가 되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여유 있게? 아니면 그냥 좀 희생해서?
여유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지금은 어때요?
지금 나는 너무 여유 있지.
지금 여유 있어요?
지금 이 정도면 사실 차에서 잠잘 수 있을 정도.
그렇게 되면 뒤에 한번 봐봐요. 뭐 공간이 있긴 한데 이게 발 공간이 좀 부족해.
아, 좁네. 자, 일단 186은 이렇습니다. 우리 해리 PD가 한번 들어와서 앉아보시죠. 아우,
자, 그러면 이 정도면 넓어 안 넓어요?
이 정도면 충분히 가지. 이 명확하게 저희가 정의를 좀 하겠습니다. X4는 장신을 위한 차는 아니다. 체구가 큰 사람이 많은 가족들을 위한 차는 아니고, 어느 정도는 공간감이 그렇게 여유 있는 차는 아니다. 하지만 평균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는 충분히 공간이 확보가 될 수 있는, 다른 걸 다 떠나서 2열이 저렇게 카시트 친화적인 차라면 지금 만약에 카시트를 타는 아동을 키우고 있는 집이다. 야, <laughs> X4가 저희 차볼게요 런칭하고 나서 최고입니다.
자, 일단 좀 특징들이 있어요. 요 ISOFIX가 커버형이에요. 그건 커버형인데 반 커버형입니다. 야, 이거는 난이도 별 0.5개.
아, 그래요?
해봐? 해봐?
아, 그러네.
끝! 끝났어, 끝났어.
아, 이거 사실 처음 받았을 때도 그랬어요. 재민이 형이 진짜 좋아할 만한 ISOFIX다 이랬어요.
야, 너무 쉽고 너무 잘 보이고 너무 직관적이에요. 다시 해볼까요? 자, 할게요. 끝!
안 보고 꼽았어.
얼마나 편합니까? 심지어 지금 이 차 정말 잘 만든 게 뭐냐 하면 시트에다가 카시트를 받치고 그대로 밀었을 때 ISOFIX가 들어가는 각도가 아주 정교하게 맞춰져 있어요. 보통 ISOFIX가 좀 밑에 있든지 좀 위에 있든지 그런 경우에 차들을 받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막 찔러 넣든지 해야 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뭐야? 그냥 받치고 끝!
진짜 0.5개도 아닐 것 같은데?
와, 이거는 그냥 제로 제로. 우리 애도 꼽겠다. 요거는 전 여태까지 저희가 리뷰했던 모든 차 중에서 1등으로 꼽고 싶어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바구니도 이렇게 올려놓으면 끝! 근데 이제 문제는 꼽는 것은 쉽다. 공간. 근데 약간 불안함이 있습니다. 내가 한번 그럼 가서 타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가서 요 정도면 저는 뭐 얼마든지 잠잘 수 있을 정도의 포지션이 되기는 해요.
뒤에 한번 봐봐요, 형.
아, 여유가 좀 있네. 여기가 조금 닿는데,
이게 사실 뒤보기 카시트라서 앞보기 카시트면 더 여유가 있을 텐데, 그죠?
지금 저희가 예시로 쓰고 있는 이 피파 넥스트 카시트는 가장 많은 공간을 차지하는 카시트예요. 뒤보기죠, 밑에 프레임 있죠. 그런데 피파 넥스트를 꽂아놓고도 난 나쁘지 않아. 야, 이 휠베이스가 확실히 2800이 넘어가니까 이렇게 되네. 2열에 앉아봤고요. 2열은 저는 굉장히 단순하다. 하지만 압도적으로 놀라운 건 주거성이 굉장히 좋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이 있어요.
뭐가 있나요?
ISOFIX가 굉장히 쉬운 난이도로 꽂혀 있어요.
요 ISOFIX 열어보겠습니다. 난이도 제로. 난이도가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되고, 이거 그냥 갈게요. 끝났어. 집어넣으면 돼. 그럼 끝났어. 그리고 여기서 밑으로 쭉 내려서 완벽하게 고정을 시켜주면 끝이 납니다. 그리고 여기에 우리의 토탈 넥스트, 이거 뭐 항상 잡을 때는 이 부분, 안전벨트 부분을 잡고 하시면 편하다고 말씀드렸죠.
와, 공간 엄청 많이 남는다 정말. 야, 놀라울 정도다. one이라는 숫자에 매몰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저희가 BMW의 X 시리즈는 정말 다양한 차들을 리뷰를 했지 않습니까? 뭐 오늘 one도 하고 있고, 공간감에 있어서는 그 차들하고 견주어도 전혀 부족하지 않다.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차량은 작지만 불필요한 것들 다 없애면서 효율성을 극대화시키려고 했던, 공간성을 극대화시키려고 한 노력의 흔적이 잘 보입니다. 보시면 자, 떨어져 있는 부분은 좀 불안하다 하시면 로프를 당겨서 앞으로 밀면 딱 붙죠. 아, 야, 너무 좋다.
사실 오늘 형 여기 오기 전까지만 해도 X1 너무 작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죠.
저는 그렇게 생각했죠. 왜냐면 저는 가장 작은 차잖아요. 뭐 A 시리즈 혹은 미니 그 정도로 생각하고 왔는데, 아, 여러분 작지 않습니다. 1이라는 숫자에 절대 매몰되지 마세요. 1이라고 하는 숫자는 엔진의 크기, 출력 그런 부분에서는 1일 수는 있어요. 공간은 절대 1이 아닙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볼게요. 자, 볼게요.